오늘은 2월 8일 목요일, 음력으로는 12월 29일 임인일이니까요. 호랑이 날입니다. 눈 덮인 겨울산에 나타난 검은 흑호의 날입니다. 오행상 임인은 수생목, 즉 물과 나무가 오는 상생관계입니다. 임인의 그 기운은 난세를 그 임기응변과 또 타고난 그 용맹스러움으로 돌파해 나가는 그런 기운입니다. 어려움 가운데 더 돋보이는, 또 좌절하지 않고 반드시 목표를 이루고 마는 그런 기운입니다. 이런 그 임인의 기운 속에는 하늘에서 내린 그 천록의 재물운이 가득 들어있다고 합니다. 재물이 그 창고에 가득 쌓이게 될 수 있는 그 천재입고의 그런 그 운세를 또 암시하기도 합니다. 이날 그 여러분들께서는 그 인간관계의 그 신경 쓸 일들이나 또 구설이 그 생기지 않게 조심하셔야 합니다. 그런 일들이 그 돈복 터지는 그 암시인 이런 임인의 좋은 그 일진의 방향을 굴절시킬 수 있습니다. 이날 그 일진이 더욱 그 집중된 힘을 발휘할 수 있도록 이날만큼은 그 말 많은 사람들, 또 남 이야기하기 좋아하는 그런 사람들은 적당히 그 거리두기를 하셔야 합니다. 요일에서 또 오늘처럼 이렇게 목요일이 왔기 때문에 이날 그 호랑이의 포효가 더욱 힘이 실리게 됩니다. 여러분들께서 그 집에 있는 그 작은 사기 그릇에 쌀을 그 절반가량 받아주십시오. 그리고 이날 그 호랑이의 기운이 그 가득 머무르게 될 그 동쪽에 하루 동안 놓아주시는 겁니다. 그리고 날이 바뀐 후에 그 다음날 그 철수 원위치 시켜 주십시오. 이렇게 되면 그 호랑이가 물어다주는 그 이날 돈복의 기운을 집안으로 또 가득 불러들이게 됩니다. 여러분들께서 또 이런 그 간단한 풍수 방법까지 병행하셔서요, 돈복 크게 터지는 멋진 그 목요일 보내시기 바랍니다.